슥 보물 여섯 점. 눈부신 황금을 재료로 제작된 화려한 금관. 갖가지 장식들이 주렁주렁 달려 화려함에 화려함을 더합니다. 이 여섯 점의 금관은 신라의 금관인데요. 신라시대 왕이 금관을 쓰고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아주 친숙하기에 신라 때의 금관이 꽤나 많이 남아있을 것 같지만요. 의외로 경주 어디에서 발견되었는지 알려져 있는 출처가 분명한 신라 금관은 이 여섯 점이 전부입니다. 반짝반짝 빛을 내며 신라인의 화려한 솜씨를 오늘날 우리에게 제대로 보여주는 정말 소중하고 참으로 귀중한 보물들, 신라 금관이었습니다.